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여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19년 9월 21일 신랑 권창주.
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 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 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19년 9월 21일 신부 최혜윤.
여기에 서 있는 두 사람은 서로가 있어서 행복하고 삶이 즐겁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언제나 변치 않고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같이 살면서 깊이 신뢰하며 배려하고 서로에게 몸과 마음을 의지하다 보면 서로에게 자신들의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비로소 뼈저리게 몸소 체험할 것입니다. 돈이라는 것은 건강하고 마음 굳게 먹고 열심히 노력하면 분명 생기는 것이지만 서로의 몸과 마음이 망가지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이 무엇이든 기쁨으로 이루고자 한다면 이 세상에서 못 이룰 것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서로 모범된 부부로서 또한 한 자녀의 부모로서 엄중한 책임과 신성한 의무를 다하였으면 합니다. 늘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며 배려하길 바라면서 아름다운 가정 되길 바랍니다.
이제 신랑 권창주 군과 신부 최혜윤 양은 <clears throat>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19년 9월 21일 신랑 아버지 권형건.
이로써 두 사람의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